네, 안녕하세요. 치즈입니다. 네, 제가 드디어 유튜브에 처음 올려보는 건데, 네, 제가 먼저 제 책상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여기는 그냥 제 그 점토를 만드는 곳이고, 요거는 도구들. 여기 안에 딱풀도 들어있어요. 목공풀이랑 치약. 네, 치약도 가끔 필요할 때가 있어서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뚜껑 같은 거. 네. 근데 저는 미니어처 안 만들고 그냥 점토 만드는 재미하거든요. 이거는 베이킹소다. 청소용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아모스 물풀. 물풀이 떨어졌네. 네, 이건 제가 만든 그냥 액계인데 손에 자꾸 묻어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제가 만든 액체 괴물. 네, 이것도 살짝 묻고요. 네, 이건 원본 그냥 칼라 괴물. 네, 고요. 일단 요거는 그냥 점토. 주변이 좀 더러워서 이거는 좀 가려야 되는데. 네, 이렇게 이거는 네, 여기에 통과 이렇게 베이킹소다와 이렇게 감자 전분으로 만든 그런 거고요. 네. 그리고 이건 치우고 여기에 물티슈, 핸드크림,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게 또 탁 통으로 잊어버려서요. 네, 이건 빨대. 네, 풍선 점토를 실험할 때 빨대를 쓰거든요. 네, 물티슈를 이렇게 놔주도록 하고, 이거는 감자 전분. 감자 전분 이쪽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이렇게 책상을 만들고요. 이 뒤에는 저희 엄마 아빠의 저금통이라 가지고 이렇게. 네, 여기 살짝 더러워요. 네, 더러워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네, 여기까지 제가 제 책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제가 다음에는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점토를 만들고 나서 제가 뭐라 해야 되지? 네, 점토를 만들 때 제가 다음에 또 봐요. 빠이빠이.